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버는 세상의 효군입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선 돈이 필요해. 그러기 위해선 경제적 자유를 이룰 거야. 언젠가 기필코 부자가 되고 말겠어. 그러려면 어떻게 돈을 벌어야지? 돈 버는 방법이 무엇일까? 여러분도 마음 한구석에서 항상 이런 생각을 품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볼게요. 부자가 되기 위해 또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매일 아침 피곤한 몸을 이끌고 출근을 하고 있겠죠. 부자가 되기 위해선 돈을 벌어야 하기 위해 쉼없이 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죠. 경제적 자유를 꿈꾸지만 실상은 이번 달을 버티기 위해 돈을 벌고 있을 겁니다. 그저 소비를 위한 돈일 뿐이죠. 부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실제적인 고민도 계획도 없을 겁니다. 설사 막연한 계획이라도 세워봤자 며칠 해보다가 포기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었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뭘 어떻게 해야 할까 답답했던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공부를 닥치는 대로 했고 내세울 거라곤 체력밖에 없다고 생각해 무리하게 움직여 시간 대비 효율이 좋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 책이 저의 세상을 바꿨고 경제적 자유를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백종원 대표보다 수십 배 큰 외식업체의 창립자, 연매출 1조 원에 빛나는 세계 최고의 도시락 프랜차이즈 스노우폭스의 CEO 김승호 회장이 집필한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죠. 개인자산 약 5천억이라는 거대한 부를 이룬 김승호 회장이 말하는 돈의 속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김승호 회장이 생각하는 돈의 개념을 듣는다고 그처럼 부자가 될 수는 없겠죠. 다만 그 얘기를 통해 제가 그랬던 것처럼 세상을 다르게 본다면 예전보다 높은 수준의 경제력 능력이 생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을 가르치는 사장님이라고 불리우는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 첫 번째, 돈은 인격체다입니다. 돈이 사람처럼 저마다 성품을 갖고 있다고 말을 하죠. 처음 이야기를 들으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돈이 무슨 살아있는 생명체도 아니고 어떻게 인격을 가지고 있어? 좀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김승호 회장의 말에 따르면 어떤 돈은 사람처럼 몰려다니는 걸 좋아하고 어떤 돈은 어딘가에 숨어 평생을 지낸다고 합니다. 또 어떤 돈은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붙어있기를 좋아하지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분이 전하려고 하는 의미는 돈을 소중하게 대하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벌려고 할 때 또는 지출을 하려고 할 때 물가에 내놓은 소중한 내 아이 마냥 항상 신중하게 여겨졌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아닐까요? 아마 여러분 주변에도 그리고 제 주변에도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하지만 간혹 돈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금액이라고 별 생각 없이 아무 곳에서나 소비를 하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이 돈이라면 무슨 기분이실 것 같으세요? 기껏 나를 사용하는 이유가 가치 없는 일이라 느껴지고 기분에 따라 좌지우지 쓰여지는 존재이구나 판단하게 된다면 기분이 안 좋을 겁니다. 나를 이렇게 함부로 취급하는 사람 곁에는 단 1초도 하게 있고 싶지 않겠죠. 결국 태도의 문제입니다. 경제적 자유라는 큰 꿈을 위해 필요한 돈을 지금까지 모으고 벌기 위해 어떻게 했는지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보고 돌이켜봐야 합니다. 나의 돈이든 남의 돈이든 그 어떤 돈이든 우리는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돈의 속성 두 번째, 빨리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려 하면 안 된다입니다. 이번에도 뭔가 이상하네요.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보게 되는 주제인 것 같아요. 빠르게 부자가 되려면 빠르게 자산을 늘리는 노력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빨리 부자가 되면 안 된다고 하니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네요. 아마도 김승호 회장이 말하고 싶은 내용은 돈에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인 것 같습니다. 돈은 쫓을수록 멀리 도망간다라는 말이 있듯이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 때문에 그 과정에서 놓치는 것들이 분명히 있고 거기서 새어나오는 것이 존재하기에 그건 방해물이 될 수도 있으니 천천히 안전하게 단기적인 목표를 세워 성과를 내면 부자가 된다는 말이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할 수 있는 내용도 있을 것 같아요. 왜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질까요? 욕심을 내면 판단력이 느려지고 실수를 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일이 아무런 대가 없이 나오는 경우는 절대 없거든요. 저 또한 부동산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와중에 시장이 좋다는 판단 하에 시장이 조정이 오는지도 모르고 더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에 판단력이 흐려져 손실을 본 기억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느꼈습니다. 혹시라도 만약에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행운과 기회는 열심히 준비한 사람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도 재테크나 투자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부자가 되기 위한 행운과 기회를 잡기 위해서요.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은 사람들이 행운을 보았다면 그건 행운을 위장한 사기입니다. 그렇게 노력도 없이 벌게 된 돈은 금방 내 손에서 나가게 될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수익을 또 벌 수 있다는 얘기에 마음이 조급해져 리스크를 확인하지 않고 감정에 따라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되는 사례인 거죠. 냉철한 투자 세계에서 감정적인 투자는 오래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요즘 파이어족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1990년대 미국에서 파이어 유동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본래 취지는 이른 은퇴보다는 재정적인 자립에 중점이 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소비에서 벗어나 중요한 것에 집중한다는 것이 바로 핵심인 가치전환의 중요한 내용이죠. 은퇴 이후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도 좋지만 절약하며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을 지향하는 내용인데요. 아마 기존에 알고 있는 파이어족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파이어족은 뭐가 있을까요? 아마 조기 은퇴와 높은 자산에 집중되어 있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김승호 회장이 경계하라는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의 내용과 부합이 되는 거죠. 돈의 속성 세 번째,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의 힘입니다. 요즘에 직장 생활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말을 많이 쓰곤 하잖아요.
그러면서 월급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투자나 사업을 통해서만 큰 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하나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투자나 사업을 하기 이전에 일부 고소득자들을 제외하고 우리 모두는 근로소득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고 자산을 늘렸습니다. 그럼 직장생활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사실 평범한 직장인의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들겠죠. 하지만 월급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우리가 부를 축적하는 단계, 즉 사업이나 투자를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직장에서 나오는 월급은 다른 추가적인 지출 및 리스크를 감소할 수 있게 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은 일정하게 들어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김승호 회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캐시 플로우라고 불리고 있는 이 현금 흐름은 돈을 모아줄 수 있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다고요. 돈의 흐름이 일정하니 저축과 지출이 가능하고 금융자산 그리고 임대소득만으로 월급 정도의 일정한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자산이 필요합니다. 현재 대출금리가 오르는 시점에서는 더욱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최저시급 기준으로 매월 200만 원을 받는 직장인 A씨가 있습니다. 만약 그가 금융자산 및 임대소득으로 이 200만 원을 받으려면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리스크를 줄이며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한다는 가정하에 금융자산으로 4, 5% 정도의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씨의 월급은 5억에서 6억 원의 자산을 소유한 것과 다름이 없고, 임대소득으로 대출이 오르는 시점에서 이자를 공제하고 0.5%의 임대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 4억에서 5억 정도의 자산을 소유한 것과 동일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돈의 속성 네 번째, 반복되는 운은 실력이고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이다입니다. 주위에 나는 뭘 해도 안 돼, 운이 정말 없는 것 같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김승호 회장은 말합니다. 그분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스스로 노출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전반적인 삶의 태도를 점검해야 한다고 말이죠. 또한 뭘 해도 운 좋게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운이 그 사람만 따라다닌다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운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운이라는 것을 알아보는 실력과 자신에게 왔을 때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돈의 속성 다섯 번째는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빚은 나쁘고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김승호 회장은 부채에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나쁜 부채는 무엇일까요? 소비에 사용하는 모든 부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비를 하는데 그럼 그게 전부 다 나쁜 부채인 건가 이런 생각도 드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단순 지출에서부터 여행, 빚을 갚기 위한 대출 이자를 나쁜 부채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이런 부채는 쓸수록 자신의 수입이나 자산을 깎아먹습니다. 그럼 좋은 부채는 무엇일까요? 추가 수입을 만들어주거나 자본이 확장되는데 도움이 되는 부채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치투자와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나 주식투자의 레버리지를 사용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것을 말하죠. 다만 좋은 부채를 사용하기 위해선 조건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부채에서 발생하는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일정한 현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없다면 좋은 부채라도 점차 시간이 갈수록 발목을 잡는 나쁜 부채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돈의 속성 여섯 번째, 금융문맹에서 벗어나야 한다입니다. 김승호 회장은 말합니다. 금융지식은 생존의 문제라고. 세계적 경제적 박사 앨런 그린스펀은 글을 모르는 문맹은 생활을 불편하게 만들고 금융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에 훨씬 더 두렵다고 말하고 있죠. 금융을 모른다는 건 자본주의라는 전쟁터에서 아무런 도구나 장비 없이 맨몸으로 싸우는 것과 같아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금융문맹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하고 투자나 재테크 공부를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을 보시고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 이해가 되지 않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공감하기 어려운 내용 또한 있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와 재테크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배우고 느끼는 게 많아지니 자연스럽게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현금 흐름과 리스크 관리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혼자서도 돈을 어떻게 생각해보고 다가가야 하는지 조금은 아시겠죠? 분명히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6가지 속성을 통해 투자와 재테크를 어떻게 할지 방향을 세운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집에서 회사에서 틈날 때마다 조금씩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공부하신다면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